안녕하세요, 루이보통입니다. 오늘은 대구 최고의 콩국수 맛집을 비교해 볼 생각인데요. 서, 수성구에 있는 성보 콩국수와 원대 오거리에 있는 칠성할매 콩국수를 비교해 볼 거예요. 먼저 성보 콩국수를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성보 콩국수는 수성구 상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가게는 작은 편이고요. 주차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위치 찾기도 조금 어려운 편이에요. 하지만 수성구에 있는 분들 뿐만 아니라 대구에서 콩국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지척 하는 유명한 콩국수집이에요. 자, 이 콩국수집의 특징은 우리가 주문을 하면 주문 즉시 사장님께서 갈아주세요. 콩국수를요. 자, 반찬은 보면 일단 매운 고추 같은 경우는 통에 항상 먼저 준비되어 있어서 필요한 분들은 꺼내 먹으면 되고요. 어, 좀 위생적으로 약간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해서 했었는데 뭐 전체적으로 깨끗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보콩국수의 밑반찬은 깍두기와 고추 단촐한 편이에요. 깍두기 같은 경우는 뭐 엄청 맛있는 깍두기 이런 건 아니고요. 우리가 흔히들 먹을 수 있는 수준의 깍두기였습니다. 고추는 매워서 마음에 들었어요. 자, 콩국수 맛을 한번 볼 건데요. 콩국수는요, 고명은 오이와 장조림 그리고 깨가 올라가요. 방금 갈아서 그런지 기포가 좀 많은 편이에요. 기포가 많은 편인데, 자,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맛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성보콩국수 같은 경우 방금 갈은 신선함은 좋았지만 기포가 계속 걸, 거슬렸어요. 콩국수를 먹는데 뭔가 약간 두유 거품 같은 느낌으로 그게 계속 신경을 좀 거스린 편이었어요. 그리고 얼음은 넣어 달라고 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요. 얼음을 많이 넣으면 시간이 갈수록 뒤에 국물 맛이 희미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어, 얼음, 진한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은 얼음을 빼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보콩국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짠맛이 거의 없는 좀 심심한 콩국수예요. 면 같은 경우는 콩국수랑 같이 먹었을 때 잘 어울리는 편이었고요. 전체적으로 루이보통이 느끼기에는 어, 소소한 평범한 콩국수인데 금방 갈아준다는 느낌, 그리고 약간 노포의 느낌이 있어서 사람들한테 호응을 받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성보 콩국수의 맛은 대구에서 최고라고 하기에는 뭔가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루이보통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으면서 자꾸 고개를 갸웃갸웃거렸는데요. 이것은 맛이 있다 맛이 없다의 문제라기보다는 루이보통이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끈적끈적하면서 면에 붙어, 면하고 같이 붙어 있는 콩국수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콩국수 같은 경우는 고소한 맛도 있지만 그 고소한 맛 속에 조금씩 묻어나는 짠맛, 소금맛도 좋아하는데요. 그런 면이 조금 없는 심심한 콩국수라 약간 아쉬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팔천 원에 이러한 콩국수를 먹을 수 있는 거는 충분히 방문해도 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루이보통이 평가하는 콩국수의 맛은 철저하게 주관적이기 때문에 맛이 있다 없다로 평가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콩국수에는 콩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견과류도 같이 갈아서 굉장히 고소한 느낌이었습니다. 자, 루이보통이 평가하는 성보콩국수, 시설과 주차는 약간 어렵지만 국수는, 국수의 맛은 충분히 방문해볼 가치가 있는 맛이다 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칠성 할매 콩국수예요. 칠성 할매 콩국수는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너무나 유명한 콩국수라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의 콩국수집이죠. 예전에 성북 콩국수처럼 아주 작은 콩국수집이었는데요. 지금은 어마어마한 규모의 콩국수집으로 변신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콩국수뿐만 아니라 어, 그 칼국수도 팔고요. 그리고 콩국수 야끼우동 같은 느낌의 음식도 팔아요. 규모가 커지면서 어, 작년 이천이십 년부터 새로운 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어, 콩국수 말고 칼국수도 기대 이상인 맛입니다. 그리고 칠성할매 콩국수는 계절에 따라서 콩국수의 온도를 달리해서요. 여름에는 시원한 콩국수를 맛볼 수 있는데 겨울에는 따뜻한 콩국수도 먹을 수 있어요. 굉장히 손님들에게 배려를 하는 느낌입니다. 자, 칠성할매 콩국수예요. 고명은 오이볶음과 김이 들어갔는데요. 김이 들어가는 건 호불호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루이보통은 개인적으로 김을 좀 치우고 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반찬은 고추와 마늘이 들어가는데요. 또 칠성할매 콩국수에서 가장 큰 특징이 김치를 주지 않는답니다. 김치와 같이 먹으면 콩국의 맛을 훼손시킬 수 있다는 생각에 어, 김치를 제공하지는 않고요. 매운 고추와 맵지 않은 고추 그리고 마늘의 단촐한 구성이에요. 칠성 할매 콩국수 같은 경우는 영천에서 매번 경매로 해오는 최고의 콩을 깎고 삶고 하는 정도로 따라서 그날그날 맛이 조금씩 틀리기도 해요. 그리고 성보 콩국수와 다르게 굉장히 끈적끈적합니다. 끈적끈적해요. 보시면 면에 붙어, 붙어서 끈적끈적한 맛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소금기가 들어있는 짭짤한 콩국수예요. 콩국수를 먹다 보면 아무리 콩국수를 좋아해도 후면에 가면 느끼하기 마련인데요. 정말 발상의 전환이 중요한 게 마늘이 콩국수랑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실제로 느끼할 때 마늘을 먹으면요, 와, 콩국수랑 마늘이 이렇게 잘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coughs> 마늘은 신의 한 수입니다. 그리고 누이보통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편의성 그리고 가격 그리고 모든 걸 비교했을 때 칠성할매 콩국수의 맛이 예전보다 많이 변했다고 평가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저는 사실 지금 칠성할매 콩국수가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어, 대구에 유명 콩국수집이 많지만 아직까지는 칠성할매 콩국수를 이길 만한 콩국수는 대구에는 없는 것 같아요. 성보 콩국수와 비교해서도 저는 누이보통의 개인적 주관적인 입은 칠성할매 콩국수의 압승을 주고 싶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칠성할매 콩국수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칠성할매 콩국수는 최근에 육전과 칼국수 등도 시전했는데요. 어, 칼국수도 멸치 칼국수인데 진짜 멸치 맛이 일 도 안 나는, 멸치 향이 일 도 안 나고 사골 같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칼국수를 맛볼 수 있어요. 그것도 한번 가서 먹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가격은 팔천 원으로 조금 사악한 편입니다. 네. 자, 오늘 대구의 가장 대표적인 콩국수집 두 개를 비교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누이보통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